당신은 왜 어떤 사람들은 기적을 경험하며 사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같은 한계에 갇혀 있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습니까? 왜 어떤 사람들에게는 불가능이 가능해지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감히 꿈조차 꾸지 못할까요? 그 해답은 외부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윤이나 운명 혹은 신비한 힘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해답은 소수만이 진정으로 이해하는 하나의 진실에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기적을 창조하는 작용자입니다. 이것은 이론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실제로 경험한 사람으로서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하던 것들을 실제로 실현했습니다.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은 사람들을 보았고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보았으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부를 창조한 이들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아주 단순한 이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의 상상력은 움직이는 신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하지만 진정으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바람도 아닙니다. 믿는다는 것은 이미 자신이 되고자 하는 존재가 되었다고 정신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결핍의식이 아니라 성취의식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의사들로부터 희망이 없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말기 암. 의사들은 그녀에게 여섯 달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비밀을 이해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녀는 자신이 완전히 치유되었다고 상상했습니다. 건강한 느낌을 느꼈고 손주들과 뛰어놀며 활기차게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치유 과정을 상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회복된 최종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그녀는 이미 건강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삼 개월 후 의사들은 더 이상 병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그것을 의식의 자연법칙이라고 부릅니다. 보시다시피 우리가 인식하는 세상은 우리 내면의 의식 상태를 반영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내면을 바꾸면 외부 세계도 반드시 그 변화에 맞추어 재조정됩니다. 이 법칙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은 생각하는 대로가 아니라 스스로 진실이라고 여기는 배에 따라 현실을 창조합니다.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과 나는 이미 풍요롭다고 받아들이는 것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한 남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파산했고 집도 잃고 사업도 망했으면 가족도 떠났습니다. 모두가 그를 실패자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를 성공한 사람이라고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돈을 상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성공한 자의 의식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성공한 사람처럼 걷고 말하고 느꼈습니다. 이 년 안에 그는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를 꿈만 꾸는 자라 부르던 사람들은 이제 그의 비밀이 무엇인지 묻기 시작했습니다. 비밀은 단순했습니다. 그는 내면에서부터 변화한 것입니다. 의식 속에서 먼저 받아들였고 그 후 현실에서 실현된 것입니다. 불가능은 오직 제한된 의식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무한한 의식 안에서는 모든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예수는 물 위를 걷는 것을 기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확장된 의식 안에서는 그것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의식 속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은 어떤 의식 속에 살고 있습니까? 제한 의식입니까? 아니면 무한 가능성의 의식입니까? 매일 밤 잠들기 전 당신의 마음은 가장 수용적인 상태가 됩니다. 그 순간은 의식 속에 씨앗을 심기에 가장 완벽한 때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신을 상상하십시오. 그때 느낄 감정을 충분히 느끼십시오. 이미 그것을 이룬 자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과정을 상상하지 마십시오. 결과를 받아들이십시오. 어떻게가 아니라 무엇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이 끝을 받아들일 때 의식은 그 끝을 실현할 수단을 창조할 것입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유명한 배우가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모두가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인맥도 돈도 연기 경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매일 밤 그는 자신이 오스카상을 수상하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상패를 손에 들고 있는 느낌을 느끼고 박수 소리를 듣고 그 감격을 생생히 체험했습니다. 오 년 후 그는 오스카 시상식 무대 위에서 최우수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불가능했던 일이 결국 피할 수 없는 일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의식 속에서 먼저 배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실현은 자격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의식의 변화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새로운 존재 상태를 받아들일 때 우주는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의심은 당신의 실현을 가로막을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당신이 어떤 것을 진실로 받아들였다면 외부의 모습과 상관없이 그 믿음을 지속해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은 종종 거짓입니다. 겉모습은 과거의 반영일 뿐 미래의 예시는 아닙니다. 당신의 통제된 상상력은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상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받아들이면 그것은 현실에서 반드시 실현됩니다. 저는 걷지 못하던 사람이 다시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고, 파산한 이가 백만장자가 되는 것을 보았으며, 부러졌던 마음이 진정한 사랑을 다시 찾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이 현실을 창조하는 자임을 깨달았고 때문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의식은 당신이 알아야 할 유일한 신입니다. 그 의식은 천국도 지옥도 만들 수 있으며 풍요도 결핍도 가능성도 제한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에 대해 무엇을 진실로 받아들이겠습니까? 오늘 밤 베개에 머리를 기대며 잠자리에 들 때 이미 이루어진 상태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당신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삶을 이미 살고 있는 자신을 느끼십시오. 구하지 마십시오. 기다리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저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지켜보십시오. 어떻게 불가능했던 일이 가능을 넘어 필연이 되어가는지를. 왜냐하면 당신은 상황의 희생자가 아니라 상황의 창조자이기 때문입니다.